하나님 아버지, 오늘 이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습니다. 이제는 이 부부의 시간을 서로를 향한 사랑 위에 하나님께서 먼저 보여주신 희생과 헌신과 섬김과 은혜로 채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부부에게는 큰 기쁨이 되게 하여 주소서 두 사람을 통해서 이 둘뿐만 아니라 양쪽 가족 모두가 기쁨을 누리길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우리 행복하고 서로 존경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믿고 이해하고 그리고 잘 살아 사랑해. 이렇게 <laughs> 도연이하고 행복하게 살아 응. 알았지? 응. 서로 굴려하고 이해하면서 응. 잘 살아 응. something 배려하고, 항상 즐겁고 행복하게 잘 살자. 어, 사랑하고, 결혼 축하하고, 사랑해.